야! 개 짖는 소리는 안 나게 하라! 야, 이 개새끼야!
안녕하세요, 시만입니다. 여러분들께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만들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런 개소리를 들으니까 짜증이 확 올라오더라고요. 뉴스 패널로 나온 변호사 한 명이 진짜 희대의 망언을 했습니다. 이 천안함 장병에 대한 망언은 단지 그 개인의 말뿐만이 아니라 그가 가지고 있는 생각의 논리가 굉장히 무서운 것이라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일단 요약하자면 천안함 사건 생존자들이 국가유공자 대우를 못 받죠. 이에 대해 시위를 합니다. 그런데 여기 법무법인 파랑의 대표 변호사이자 민주당 대변인까지 한 사람이 이런 소리를 해요. 아주 위험한 말입니다. 저 발언도 희대의 개소리지만 저 사람이 가지고 있는 생각은 더욱 위험한 건데, 저 논리가 어떤 논리냐? 한국전쟁, 베트남전쟁에서 살아남은 사람들 말 그대로 살아남았으면 그거에 감사할 줄 알아야지. 특히 지휘관들은 대우받을 자격 없어. 책임져야지. 이겁니다. 비분강개할 희대의 개망언이죠. 말도 안 나와요. 한 달에 50만원씩 줄 테니까 손가락 3개만 잘라봐. 그 대신에 이제 입 닥치고 그 돈만 받아야 된다. 뭐? 모자라다고? 살려는 줬잖아. 여러분들 지금 당장 손가락 자르라면 자를 수 있나요? 나라에 희생한 사람들을 위해서 뒤를 책임져야 하는 정치권에 몸담았던 사람이 어떻게 저런 이야기를 할 수 있지? 법률 상담을 하는 법무법인의 대표가 어떻게 저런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 그가 몸담았던 모든 집단들에게 답을 받아야 됩니다. 본 집단은 분명히 조상호 변호사와 같은 그런 생각을 공유하고 있지 않고 대한민국을 위해 희생한 군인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가리 박고 답을 해야죠. 살아남은 사람은 자격이 없다? 그럼 누가 희생해서 나라를 지킬까요? 제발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상이군인이라고 한 번만 쳐주시길 바랍니다. 정치권도 보훈처도 아주 문제가 많아요. 근데 상처는 모두 나라 지킨다고 제 몸 바친 군인들이 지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정당 대변인까지 했던 사람이 저런 말을 한다는 것. 북한이 또 넘어올까 철책에 젊은 청년들을 보내는 나라에서 할 수 있는 말인지 의심이 듭니다. 오늘은 많은 생각이 들게 하는 하루인데 그래도 유쾌하게 여러분께 <laughs> 다가가고 싶었는데 제 짜증이 또 전달되었을까봐 걱정이 되네요. 그럼 이만 여기서 마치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